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바위는 널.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좀 더 쳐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대적인 테란 병력을 탐지했다.
보호막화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긴급 보호막 활성화.
기사의 인사를 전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교전 개시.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내가 필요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신호 수신 중. 미조가 명령대 명령
연구 끝났어.
해양 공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광물이 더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내가 돌아왔다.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연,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실행 중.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야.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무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해야 돼.
방어를 준비하라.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탐지기를 준비해라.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 계속해라.
로봇을 활성화하겠다.
이것이 신세를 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교전 개시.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예.
연구 완료.
영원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영원히 섬기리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하늘은 나의 것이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울다라 말라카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보호막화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아군을 보호한다.
정말 고맙다. 모두가 굴복하리라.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보호막 파충 준비 완료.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카사 대템플라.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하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대양용기는 가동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